콤사님이 아니라 누구였지? 그, 어, 잘 되고 있음? 이렇게 하면 뭐 대, 대충 말하겠지 제가? 야, 도끼, 도끼 두 개도.
학원 갔어, 학원.
도끼 두 개.
도끼 두 개?
응. 아, 농사를 더 넓힐까? 아니, 호박 농사를 더 넓히고. 그래서 수박은 다 바꾸자. 이거 괜찮을 거야. 이거 이게 나오, 여기 나오거든요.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바꾸자. 에메랄드가 어느, 어느 정도 나올까? 나 궁금하다. 상점에 가면은 바꿀 수 있거든요. 이 동물 이거는 <laughs> 괜히 만들었어. 이거 동물이 별로야. 이거 제한 시간에 동물을 키울 시간이 없어. 아, 이거 어디다 교환하는 거지 이거? 여기다. 오, 오, 한 백, 백 몇 개? 음, 많진 않네. 에메랄드 블럭 삼십 개는 모아야 되는데 지금 턱없이 부족한데? 테나님 왜 이렇게 놀고, 다, 놀고 있는 거지, 아? 테나님 놀고 있는 것 같아, 왠지, 이거. 우선은 호박을 좀 더 넓히죠, 호박. 이 광질이 제가 봤을 때 중요하다고 하지만 이 뼈가루를 좀 남길 거거든요? 남은 뼈가루는 감자를 사가지고 행운 감자 노려가지고 약간 포텐을 터트릴 거예요, 제가. 그렇게 하는 게 나쁘지 않을까. 밀 같은 경우는 굳이 그런 투자를 할 필요 없는 것 같고 그냥 적당히만 심고 마는 거지, 이건. 어, 그래. 이거 어디다 심지, 이거? 여기다 심고. 한번 전화 한번 말해봐야겠다. 콤사님이 아니라 누구였지? 그, 어, 잘 되고 있음? 이렇게 하면 뭐 대, 대충 말하겠지, 제가? 어, 새로 오신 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만든 컨텐츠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요, 요 정도, 요 정도 설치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여기, 여기. 잘은 모르겠다고? 아, 이 개 못하는 것 같은데 왠지. 제 믿을만 하긴 해. 근데 입을 애가 못 풀어가지고. 여기 두고. 어, 야, 그래도 농사 잘 된다. 근데 호박이랑, 호박이랑 수박이 되게 빨리 자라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거? 호박. 이거 내가 봤을 때 제거린 턴이 진짜 나쁘지 않아. 진짜. 뭐야. 아, 다 썼네, 내가? 아, 잠시만, 멍, 멍 때렸어, 나 지금. 아, 지금 가족들이 와가지고 지금 뭐지? 찬송가 부르고 있는데 나 조용히 하라고 하고 싶다. 지금 집중이 안 되거든요? 하, 진짜 짜증나 죽겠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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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정도까지 호박을 심자. 그래도 많이 자라겠지, 그래도 이 정도면. 이게 호박을 주메뉴, 주메뉴로 삼고, 후, 수박이랑 호박을 주메뉴로 삼고, 부메뉴를 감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볼 생각이에요. 그게 괜찮을 것 같아. 그래도 호박이랑 수박이랑 이게 잘 자라가지고, 이게 섬세한 곡괭이 한번 캐볼까, 한번? 섬세한? 아씨, 모르겠다, 그건. 뭐야? 아, 랑페님 오셨구나. 오, 오, 벌써 구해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봐. 아, 밟았어, 이 새끼. 이거 일부러 밟은 거 아니야, 이거 밟은 거? 일단 이 정도면 많이 자랄 것 같고, 이거 광산에 가서 광질을 하자.
같이 예, 내가 양파치님한테 우리 같이 한번 저기 그 뭐지? 테네님 한번 쳐보자. 테네님이 지금 돈이 굉장히 많다는 소문이 있다.
음.
그러니까 테네님 장비가 굉장히 좋을 테니까 우리가 같이 테네님을 쳐야 된다 그랬는데 아 저는 싫은 저는 빠질게요 그러더라고요.
어, 근데 그거는 모르는 거야. 그걸 쉽게 의심하면 안 돼. 너무 의심하면서 플레이하면 이게 확, 확실한 게 아닌데, 어?
일단은
대신에 내가 이걸 한번 해볼게. 내가 테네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어, 님이 말한 거 구라던데 그거 어떻게 된 거냐고 이렇게 한번 입 털어볼까? 그게 더, 더 설득력이 있어, 그게.
어 오케이 오케이 한번 음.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볼까? 아니면은 이간질을 내가 한번 해볼까? 야, 근데 내, 내가, 야, 그, 테네님, 뭐지?
어 그것도 나쁘지 않음.
뭐, 테나님 맞나? 테나님을 죽이자고 말하면서 내 얘기도 했어?
아 로빈님 얘기는 안 했어요. 그냥 내가 테네님을 치고 싶다.
아, 그래?
테네님 약간 띠껍다라는 얘기만 했어요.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어, 내가 지금 바로 랑파스님한테 전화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조금 기, 기다렸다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내가 우선은 케네님한테 전화를 할게, 한번. 그, 그래서, 만, 이게 그거래야 돼.
예, 예, 예.
이게 거짓말을 하면은 들통이 나. 그래서, 어, 거짓말은 안 하되 이득은 다 보는 식으로 말해야 돼. 뭔지 알겠지? 이거 동맹이라는 건 그런 거야.
아, 어, 예.
거짓말은 안 하되 다 내가 손해는 안 보는 장사. 그러니까 이게, 이게 통수 치는 게 진짜 위험한 거야. 통수 치면 안 돼. 그러니까 다 맞는 말로 막 네가 먼저 통수 쳤잖아 이런 식으로 약간 하면은 이게 신, 신뢰도가 쌓이니까 나중에도 동맹이 가능하다고. 뭔지 알겠지? 이거 내가 꿀팁 꿀팁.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다 맞는 말만 해야 돼. 근데 알고 보면 뭔가 이상한 거지. 뭔가 맞는 말 같은데 오 약간 어 뭔- 뭔지 알겠지?
<laughs>
그렇게 말하면 돼, 알겠지? 내가 한번 전화해볼게. 어, 나 잘 봐봐.
오케이, 오케이.
어.
저, 저도 상관, 음, 오 년, 오 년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제가 좀 전화를 해보고 왔는데, 어, 테나님의 말이 구라라는 소문이 있더군요.
네.
어, 테나님의 말이 구라라는 소문이 있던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네? 아, 예, 소문일 뿐입니다.
소문이에요?
네.
확실치는 않은 말을 왜 저한테 한 거예요?
소, 예, 그, 아니, 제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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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간질 하려 한 건가? 뭐예요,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그 말이 아니지.
아, 저는 적이 될 생각이 아니라, 아니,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 말이 아니, 그 말이 아니잖아.
왜 확실한 얘기도 안 하면서, 예, 말해보세요.
아니, 봐봐, 봐봐, 봐봐.
마, 말해봐. 어? 어.
내가, 뭐야. 내 말이 확실치 않다는 그런 소문이, 소문일 뿐이라고요.
그런 말을 아까 썼어?
네?
그런 말을 아까 썼냐고.
뭐라고요?
그런 확실치 않다는 말을 아까 했었냐고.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제 말이 구라라는 그게 소문일 뿐이라고요.
오. 야, 너 지금 구라치는데, 어, 뭐지, 나 죽이려고 왔는데, 어, 잘 안 되니까 약간, 뭐지? 머리 쓰는 거지. 그지? 솔직히 말해봐. 말하면 용서해줄게.
저 잠시만요. 상점 좀 다녀올게요.
<laughs> 아니, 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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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피해, 너? 너, 너, 나 전화 끊지 마봐.
아니, 아니, 아니,
너 그거 귀속말로 가능하잖아. 귀속말로 하면 주문해줘. 너 근데 왜 나한테 거짓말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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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너 나한테 거짓말했지? 말해! 말해! 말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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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좀 사올게, 사올게, 사올게.
말하라고. 너 진짜 웃기다. 너 왜 나한테 거짓말해?
오늘도 통화하고 좀 와봐. 오늘도 통화하고 좀.
야! <laughs> 너! 너 진짜! 너 진짜 사과 안 해?
야, 찍기, 찍기,
너 나, 나, 나한테 사과해, 너. 사과해.
찍, 찍혀야겠다. 찍혀야겠다.
너, 너? <laughs> 끊어! 콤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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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끼 두 개 뽑을게요. 도끼 두 개 뽑을게요. 도끼 두 개 뽑아주세요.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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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다이아 도끼 나와, 다이아 도끼 나와. 입체들 해야 돼, 입체들 해야 돼, 입체들 해야 돼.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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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뭐야, 콤사님 왜 안 움직여? 여보세요. 야, 콤사님 왜 안 움직이냐? 야, 도끼, 도끼 두 개도.
학원 갔어, 학원.
도끼 두 개.
도끼 두 개?
응.
나와 또.
도끼 뽑기, 미라클 도끼 뽑기, 이거. 방금 부신 다음에 이거, 이거. 야, 그리고, 그 도깨비, 그 이거, 이거 뽑, 뽑을 때마다, 음, 아무튼 그 해당 사람이 뽑은 다음에 이거 내용물을 초기화해가지고 다시 넣어야 돼, 알겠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뽑는다. 아!
<laughs>
괜찮아. 안녕.
아.
나이스. 그래, 판은 잘 짜줬어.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는 건데. 아, 이거 참 어렵네. 아, 나는 진짜 테나님이 진짜 거짓말 칠지 몰랐다고.
이거를 그대로 양파쌤한테 전화해야겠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에, 에, 에?
뭐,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제가, 어, 너무 화난 일인데요. 하, 제가 솔직히 말해서 이거 이간질이 될까봐 말을 못하겠는데 제가 거짓말을 당했어요.
뭐가 하나요? 무슨 거짓말이요?
글쎄 말이에요. 그 어떤 그 색, 아니야, 어떤 사람이, 어, 하, 잠시만요. 제가 너무 감, 감정이 격해져가지고요. 제가요, 너무 화가 나는데요.
뭐, 아니, 무슨, <laughs> 무슨 일이세요?
막 지금 저를 제외한 세 명의 사람들이 처음부터 통화방을 파가지고 저한테 잘 보이는 거는 그거는 통수고, 어, 지금 저를, 어, 그냥 뒤통수 친 다음에 한 번에 칠 생각을 한다고 연락이 왔는데 제가 그거를 한번 찾아봤는데 구라라는 걸 결국 들춰냈어요. 너무 화가 나거든요, 이거.
어떻게 찾았어요?
그 말해줘도 돼요, 이거? 말하면, 말하면 좀 서로 사이 나빠지게 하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저, 저는 모르는 일인데요?
그죠, 그죠. 아무튼, 어? 그, 그 무슨 말씀이세요? 모르는 일이란 말인 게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같이 뭐, 대화할 생각이 없다?
네? 아니, 무슨 소리?
그런 말이에요?
아니요, 진짜 무슨 말인지 몰라서 그런데요.
아, 그러니까, 잘 들어봐요. 그러니까, 이 사람 말을 어떻게 듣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예, 예.
아니, 갑자기 어떤 사람이 저보고 저를 제외한 세 명의 팀원들이 동맹을 처음부터 맺었고, 지금 그러니까 제가 통화하면서 사람들이 나한테 잘 대해주는 거는 그건 구라기 때문이다. 사람, 사람들은 로미님의 목숨을 따려고 한다. 대신에 어, 사, 나는 그게 불쌍해가지고 로미님을 좀 도와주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이빨을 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대체 무슨 소리 생각해가지고 제가, 제가 통화를 돌려봤거든요. 근데 결국 구라라는 게 돌, 들통이 났고, 어, 지금 여러 가지 증거들이 있어요. 그런 상황이에요. 뭔지 알겠죠?
아, 그니까, 그, 땡땡씨라는 분이, 이제, 어, 셋이면 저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어, 님이 안 그랬습니다.
<laughs> 저, 저도 있는, 아, 어쨌든 세 명이 이제 통수를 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한 명이 내부 고발을 해서
아, 맞다. 님도 포함됐다고 말했어요.
이 차 통수를 쳤다.
자기 말로는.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이간질을 하더라고요. 저희 사이 그렇게 안 좋았나요?
아니요, 그건 <laughs> 아닌데.
아니죠. 근데 뭐, 막, 막 물론 막 동맹한다 그런 말은 없었지만 그런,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쵸.
그래서 되게 마음이 심란해요. 네, 그런 상황이고요. 뭐 어떻게 잘 지내고 계셨나요?
아, 저 열심히 농사하고 있습니다. 광질코인은 답이 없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음, 광질은 별로 안 좋아요. 네, 좋은 선택을 하시고 있고요. 뭐 도와드릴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연락 드려, 드려주세요.
아, 저는 지금 너무 풍족해서 할 말이 없습니다.
네. 네네. 아, 너무 풍족해요? 뭐 어떤 걸 하길래?
그 금단의 비법을 알아버렸어요.
뭐, 금단의 비법이요?
네, 금단의 비법.
아, 지금 가지고 있는 에메랄드 수량이 어, 어느 정도 계시길래?
어, 잠시만요. 환전 좀 해볼게요.